야, 너 돈 있냐? 있으면 5,000원만 줘봐. 아니, 없는데. 그리고 있어도 내가 오빠한테 돈을 왜 줘야 해? 당연히 없어도 만들어서라도 줘야 하는 거 아니냐? 내 말 한마디면 너 엄마한테 혼나는 거 시간 문제야. 어쩔래? 엄마 불러? 아씨, 진짜 없다니까? 거짓말은? <laughs> 저기 있잖아, 네 돼지 저금통. 뭐래, 그건 내가 유리소년단 굿즈 사려고 모은 돈이란 말이야. 유리소년단 같은 소리 하네. 요건 내가 잘 쓸 테니 걱정은 넣어둬. 아, 이리 내놔. 주세요, 오라버니 해봐. <laughs> 뭐래, 미친놈이. 이리 주라고. 응, 싫은데, 싫은데. 아이, 개새. 아, 내 머리. 응, 엄마. 지가 잘못해놓고 울고 있어. 이게 무슨 소란이야? 저 돼지가 내 머리를 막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이게 진짜야? 오설이, 너 누가 오빠 머리 때리래? 아, 오빠가 먼저 내 저금통 깼단 말이야. 그래도 그렇지. 너 오빠 머리가 어떤 머리인지 알면서 그런 짓을 한 거야? 아씨, 맨날 나한테만 그래. 당연히 오빠가 어떤 머리를 가졌는지 저도 잘 압니다. 오빠는 저랑 달리 머리가 뛰어나서 어디를 가든 천재 신동이라는 말이 끊임없이 나와 부모님의 자랑이자 사랑을 독차지했죠. 부모님이 오빠에게 거는 기대가 크셔서 아낌없이 금전적으로 지원하셨고 집안 형편에 과하지만 달마다 교육비를 400만 원씩 쓰면서 강남에서 사교육도 받았습니다. 엄마, 나 이번 영어 점수가 평소보다 낮게 나와서 학원을 좀 옮길까 하는데. 뭐? 지금 학원이 뭐가 어때서 그만한 돈으로 그런 학원 찾기가 쉬운지 알아? 엄마, 나 수학쌤 좀 바꿔줘. 수업 방식이 마음에 안 들어. 어머, 진짜? 우리 아들이 그렇다면 얼른 바꿔야지. 어디 원하는 쌤 있어? 있으면 말만 해. 온 가족이 오빠의 대학에만 신경 썼고 자연스럽게 저는 뒷전이 됐죠. 결국 오빠는 부모님께서 노래를 부르던 서울대에 합격을 했고 경영 전공에 입학해 어학연수까지 2년 다녀왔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오빠가 7년째 취준 중입니다. 엄마, 나 돈 좀 주라. 뭐? 또 돈? 저번에 준 돈은 어떡하고? 아, 여자친구 부모님 보러 간다고 옷 좀 사입는다고 벌써 다 썼지. 에휴, 엄마도 이번 달 내야 할 게 많은데. 뭐? 그럼 나 이번 달 어떻게 살라고? 그리고 이번 주 친구들 모임에서 내가 술 사기로 했단 말이야. 아빠. 아, <clears throat> 그래. 집안 장남이 어디 가서 기죽으면 안 되지. 여기 10만 원이면 되려나? 5명 모이는데요. 그치? 10은 너무 적지? 20이면 되려나? 아빠, 30? 그 이상은 나도.
감사해요. 대학 등록금에 어학연수 비용까지 부모님께서 다 지원해 주신 덕분에 오빠는 그 흔한 알바 한 번 안 해봤고 30대 중반인데 사회생활 경험이 아예 없습니다. 반면에 저는 일찌감치 공부가 적성이 아니란 걸 깨닫고 패션 공부를 해서 관련 업계에 취업을 했습니다. 전문대에 나와서 졸업하자마자 일을 시작해서 집에 생활비도 주고 있죠. 그런데 제가 집에 생활비를 계속 줘도 오빠가 놀고 먹는 돈이 더 많이 듭니다. 뭐? 싫어. 내가 왜 오빠한테 돈을 줘야 해? 아니, 설이야. 이번에 오빠가 사기를 좀 당했는데. 아, 엄마! 사기 아니라니까? 그냥 고향 친구한테 돈 좀 빌려준 거라고. 아, 진짜. 그래. 어쨌든 사기가 아니고 어쩌다가 대출을 했는데 돈이 좀 필요하다네. 아, 뭔 말이야 그게. 그래서 얼마? 한 장. 100만 원? 아니, 1,000만 원? 응. 뭐? 1,000만 원? 진짜 미쳤네. 엄마, 그렇게 큰 돈이 나한테 어딨어. 너 그 결혼자금 모은 것 좀 보태주면 안 될까? 엄마! 미쳤어? 내가 그 돈 모으려고 얼마나 노력한지 알면서 그런 소리를 해? 아니, 이게 어디 뚫린 입이라고 엄마한테 욕을 해. 그리고 오빠한테 돈 좀 빌려줄 수 있지. 가족한테 그게 그렇게 어려운 일이냐? 아빠도 좀 정신 차려. 저 새끼가 우리 집안 다 말아먹게 생겼는데 누가 누구 걱정해? 뭐? 저 새끼? 이게 진짜 너 연 끊고 싶어서 작정했냐? 연 좋아하네. 이제 와서? 솔직히 이 집에 내 자리가 있긴 했어? 맨날 오빠 오빠. 나는 항상 뒷전이었으면서. 나도 참으려 했는데 이젠 진짜 도저히 못 버티겠다. 하, 어차피 나가려고 했는데 잘 됐네. 뭐? 어디를 가? 너와 갈 데가 어디 있다고. 갈 데도 없으면서. 참나. 어디든 여기보다 괜찮지 않겠어? 다시는 연락하지 말고 돈에 관련된 얘기면 더더욱 연락하지 마. 그리고 이딴 얘기하기 전에 이것부터 좀 갖다 팔아라. 야, 너 이게 얼마짜리인 줄 알고 던지냐? 아씨, 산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저게 진짜. 와, 진짜 한심하다 한심해. 아, 지긋지긋해. 그렇게 저는 그 지옥 같은 집에서 벗어나 드디어 저의 삶을 살아가게 되었죠. 결국 돈이 없던 오빠가 부모님의 등쌀에 밀려 비싼 운동화를 다 갖다 팔았는지 조금씩 빚을 갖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가끔 미안하다며 연락이 오긴 하는데 돈에 관련된 얘기면 어림도 없이 바로 차단해 버립니다. 어쨌든 부모님도 이제는 오빠를 포기했는지 지원이란 지원은 다 끊어버린 것 같던데 오빠가 정신을 차려서 빨리 자기 앞가림 좀 잘 했으면 좋겠네요.